오늘은 기차 타고 경주 여행을 갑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 일단 기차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걸어 나왔습니다.
오리지널로 하나만 주세요.
사천팔백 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차 십사 시 오십팔 분에 경주역을 경유해 부산으로
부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삼천삼십일 열차가
경주역 도착했습니다. 택시 타고 숙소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에 니트랑 이렇게 코트 입었는데 엄청 더워요. 오늘 기온이 이십 도거든요. 옷 잘못 입고 왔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택시 타고 숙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내리셔도 될 겁니다.
우와, 저기 앞에 못 된다고 여기에서 내려줬고요. 여기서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을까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쪽으로 가실게요. 네, 들어가면서 간단한 설명만 좀 드릴게요.
네.
여기 우측편에 한복체험관 보이시죠?
아, 이쪽이요?
네네네.
네.
한복체험관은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중 원하시는 시간 한 시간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오, 네. 음.
네, 그리고 가운데 길 따라서 쭉 가시면 후문 나오거든요. 가셔서 오른쪽으로 도시면 코너에 도나 디스터브라는 카페가 있는데요.
네.
거기 가셔서 방키나 예약하신 거 보여주시면 마시는 거에 한해서 이십 퍼센트 할인 가능합니다.
오, 아, 네네.
네, 그리고 일 박이시죠.
네.
저희 체크아웃은 내일 오전 열한 시까지 키만 로비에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삼 번 객실 사용하실 거고요.
네.
신발은 여기 벗고 올라가시면 되시고요.
네.
방마다 자물쇠가 있는데 외출하실 때마다 잠궈주시면 되시고요. 더 필요하시거나 요청하실 거 있으면 로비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예쁜데? 이렇게. 마당도 너무 예쁘고 저기 한옥 체험도 무료로 할 수 있대요. 일단 방에서 짐 좀 풀고 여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열려져 있네요. 오. 와. 음. 침대는 없이 그냥 온돌방으로 예약해가지고 이렇게 이 이불이랑 밑에 요 매트 깔고 여기 누워서 자면 될 것 같고요. 음, 되게 막 엄청 넓은 건 아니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냉장고라고 했거든요. 음, 물도 두 병 있습니다. 여기 녹차도 있고 커피포트도 있고 여기 드라이기도 있네요. 그리고 수건도 넉넉하게 있고 여기 이렇게 전신 거울도 있습니다. 그 뒤로 화장실도 한번, 여기 샴푸, 린스, 바디워시도 있고 비누도 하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근데 여기 진짜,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장난 아니죠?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문을 열면 이렇게 앞마당이 보이는데 햇살도 비치고 한옥 건물이 진짜 예쁘고 조경도 잘 되어 있어가지고 와, 그냥 일반 호텔이나 리조트 같은 컨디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되고 크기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리고 제가 경주 여행을 진짜 급으로 잡았거든요. 거의 한 1시쯤에 갑자기 경주를 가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차표 끊고 이 여기 한옥 호텔도 예매해서 바로 당일 예매해서 바로 온 거라 가지고 이렇게 급여행은 저도 오랜만이라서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조금 쉬다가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요.
그 웃긴 게 한국에서는 나갈 때 오케이 해주는
우와, 예쁘다. 저 반반김밥 되나요?
아니요, 저희 지금 매운맛 재료가 다 소진돼서 기본밖에
네. 아, 그럼 기본으로 두 줄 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 황리단길 쪽에 있는 우엉김밥 하나 사서 여기 첨성대 그쪽으로 가서 구경하고 숙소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뭐지? 감인가? 우와, 예쁘다. 십원빵 하나 먹고 갈게요.
십 원빵 하나요.
네, 삼천오백 원입니다.
짠! 경주 오면 꼭 먹어봐야 한다는 십 원빵. 옛날 동전 모양 그대로 담아서 귀여워요. 그쵸? 응? 음. 음. 치즈 보세요. 엄청 많이 있죠? 와. 음. 음. 겉은 바삭하고 안은 되게 촉촉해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경주에 사람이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갓 구워져서 따뜻하고 빵 반죽 향이 너무 고소해서 너무 맛있어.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첨성대 한번 가볼게요. 지금 경주의 상징 같은 첨성대 보러 가고 있고요. 첨성대는 낮에 보는 거랑 밤에 보는 거랑 틀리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기 앞에 보여요. 첨성대가. 여섯 시 반부터 미디어쇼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한 시간 반은 기다려야 되는데 어떡하죠? 여섯 시 반부터 미디어 아트가 상영된다고 하는데 한 시간 이십 분이나 기다려야 되거든요. 저는 여섯 시 반까지는 못 기다릴 것 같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 저 비단벌레 차는 예약해서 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매표소에도 팔긴 파는데 자리가 없고 지금 다섯 시라 다섯 시가 넘은 시간이라 다 매진돼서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여기 오시면 이거 예약해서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벌써 다섯 시 반. 해가 점점 지고 있고요. 여기서 저녁 해결하고 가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고기 할래? 그냥 쌈밥 할래?
그, 그, 그럼 불고기.
감사합니다. 메인 메뉴 불고기.
아빠, 아빠,
전화 잠깐.
감사합니다.
배선이
저 젓가락만 있어.
아, 빨리 좀 치워야겠다. 와, 진짜 못 다. 무거워.
나도 하나 똑같이.
저희 저희 내가 쟁여놔.
중스반.
알다. 돼지고기 두루치가 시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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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안 괜찮아?
먹어볼까?
어. 왜?
뭐 먹었는데?
그러지 마. 꼭 씹어봐봐, 지금. 천천히 씹어봐.
안 매운데?
어.
귀여워.
자, 해 먹어.
너 아빠 수술할 때 네가 병원에 있어야 되겠네. 근데 네가 한번 내려와가지고 니는 몸이
물 줄까?
여기 카페인 것 같은데 그냥 이대로 집에 가기 아쉬우니까. 헉, 우와, 예쁘다. 영업 끝났죠?
어, 아니에요. 일곱 시 반까지 괜찮으실까요?
네.
네네.
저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아이스로 하나랑 음, 이거 녹차 롤케이크 하나요. 헉, 어, 여기 너무 예쁘죠? 진짜 숙소 들어가려다가 우연히 발견한 곳인데 이렇게 방으로 되어 있어요. 와, 여기 이렇게 정원? 마당에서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런 방에서 먹을게요.
우와, 여기도 너무 예쁘죠? 음, 저는 여기. 지금 거의 마감 시간이 일곱 시인 것 같은데 일곱 시 반까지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고 여기 사장님이 되게 친절한 것 같아요. 여기가 북카페 같거든요. 음, 그냥 책, 책이랑 커피가 어우러지는 한적한 시간이라고 해서 책 읽으면서 커피 한잔 하면서 여유롭게 시간 보낼 수 있는 카페인 것 같습니다. 숙소 가는 길에 우연히 마주쳐서 그냥 들어와 봤거든요. 진짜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커피도 좋아. 맛있어. 배는 부르지만 음, 맛있어. 빵도 부드럽고 크림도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음. 여기 책도 엄청 많은데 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숙박도 되는데요? 와, 너무 좋다. 청춘아, 가슴 뛰는 일을 찾아라. 와, <gasps> 너무 예쁜데? 와, 밤 되니까 조명이 켜져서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우와. <gasps> 오, 잉어. 내일 보고 잉어밥을 사서 한번 줘봐야겠어요. 볼 때마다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어. 음, 너무 예쁘다, 그쵸? 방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따뜻해요. 역시 우리나라 온돌 바닥이 최고입니다. 여기 방에서 바라보는 여기 정원뷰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이런 데서 한 보름 살기나 한 달 살기 하면 진짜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우엉이 이렇게 올라가져 있고 김밥 안에는 우엉은 안 들어가 있어요. 이거랑 김밥이랑 이렇게 우엉이랑 같이 해서 뭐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음, 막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데 이 우엉이 짭짤하고 달달해서 이 김밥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경주 오면 꼭 먹어봐야 한다는데 우엉김밥 겉보기엔 그냥 평범해 보여도 그래도 우엉이 들어간 게 진짜 핵심인 것 같아요. 아삭하면서 촉촉하고 계속 먹고 싶고 기름기 없이 깔끔한 맛인 것 같아요. 음.